예수생명교회 Remnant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네, 이번 시간에는 사모님과 함께 유월절 문설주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각 준비물 다 준비됐나요? 사모님과 같이 우리 준비 확인해 봐요. 네, 이거는 플레이콘이에요. 플레이콘. 또 이거는 집 모양 저금통이에요. 네, 이건 각 가정에 다 받으셨죠? 그리고 따로 우리 Remnant들이 준비할 게 있어요. 이거는 사모님은 키친타올에다가 물을 조금 적셔줬어요. 그리고 가위, 그리고 우리 문설주를 바를 예언 사모님은 매직을 준비했어요. 빨간색 매직인데 우리 Remnant들은 물감을 사용해도 되고요. 물감이 좀 그렇다 하면 빨간색 사인펜이든지 볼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만들어 볼까요? 네, 우선은 플레이콘을 뜯어서 사모님 가위를 사용할게요. 플레이콘. 이제 플레이콘에 물을 꼭 찍어서 적셔서 여기다가 다 붙여줄 거예요. 우선은 사모님처럼 따라해보세요. 벽면부터 우리 이렇게 쌓아 올라요. 사모님은 가위를 이용해서 플레이콘을 잘랐어요. 이렇게 조그만 벽면은 이렇게 잘라서 붙여주시면 돼요. 네, 사모님은 옆에 벽면, 뒤 벽면 다 붙였어요. 이제 앞에 우리가 문설주를 바를 문과 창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우선은 문부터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4개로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문을 붙여주셔도 되고요. 사모님은 모서리 위에 부분을 살짝 동그랗게 해줄게요. 우리 여러분들은 똑같이 안 따라해도 돼요. 네, 물을 적셔서 네, 사모님은 붙였어요. 그리고 창문도 만들어 볼게요. 창문도 꼭꼭꼭 눌러서 자를게요. 가운데, 그리고 또 한 번 더. 그래서 창문 모양으로 붙여줄게요. 네, 창문도 붙였어요. 그리고 꼭꼭 눌러주세요. 네, 여러분 이쪽 한쪽 면은 이렇게 플레이콘에 노란색 붙이지 않고 사모님은 이렇게 장식을 이쁘게 밑에다 해주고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붙이다 보면 노란색 플레이콘이 모자랄 수가 있어요. 그 경우에 이렇게 장식을 해주거나 다른 색깔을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돼요.
그리고 이런 부분은 사이사이에 메꿔줘봐요. 플레이콘을 잘라서 그리고 여기 남은 플레이콘으로 사모님은 너무 노란색 플레이콘을 너무 촘촘하게 붙였나 봐요. 얘는 여기 다 붙일 수 있는 양이거든요. 사모님은 이 부분에 남은 플레이콘을 사용해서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. 사모님은 돼지를 만들었어요. 네, 사모님은 완성했어요. 이제 제일 중요한 문설주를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해줄 거예요. 쑥쑥쑥쑥. 네, 짜잔.
여러분도 다 완성했나요? 네. 우리 유월절 문설주를 우리 다 렘넌트들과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. 네. 우리 다음 시간에 목사님 말씀을 듣고 우리 온 가족과 함께 문설주에 대해서 또 유월절에 대해서 의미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